구구랜드! 안녕하세요, 구구랜드 친구들. 오늘 구구랑 구구동생이 해볼 거는 바로 캐치마인드라구. 구구가 구구동생에게 캐치마인드 문제를 낼 거예요. 게임하면 빠질 수 없는 게 있어요. 바로바로 벌칙!
가보죠.
가보죠. 짜잔! 이 스케치북에다가 구구가 먼저 첫 번째 문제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구동생은 1분 안에 맞춰줘야 돼요. 자, 다 그렸어요.
<laughs> 손을 흔들고 있네요.
네, 이거 좀 쉬운 겁니다.
네 글자고 학교가 손을 흔들고 있어요.
학교 맞췄어?
학교 괴담.
<laughs> 야, 이게 얼굴이 이렇게 귀여운데 어떻게 괴담이야. 힌트를 줄까요?
네.
English?
아, school.
어?
School?
어?
Hi. <laughs> 모르니까 못 맞추는 거야.
맞춰. 야, 다 왔어.
<laughs> School bye.
땡! 바보! 구구동생은 바보입니다. High school. High school.
Hi.
루루루루 벌칙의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쁘게 그려주세요.
짜잔! 자, 첫 문제여서 약하게 가봤습니다.
우와. I'm Iron Man. <laughs> 각오하세요.
자, 다음 문제. 자, 두 번째 문제. 자, 1분 갑니다.
나 신나서 노래를 막 부르고 있네요.
오.
감자. 감자탕. 감자깡.
자, 잘 봐, 잘 봐. 네가 이게 뭐지? 이렇게 축하를 하고 있잖아, 축하를.
알겠어요. 알겠어요. 보세요. 얘들은 감자야.
뭔데?
알 것 같아. 돌잔치! 맞지? 구구쌤, 구구쌤, 오늘 약간 화장이 밋밋해가지고.
아, 나 무서워.
<laughs> 눈을 약간 이렇게 떠보실래요?
눈을 그렇게 떠야 되는 눈을 못 찌르실 건가요?
눈을 이렇게 떠보실래요? 침 뱉지 마세요.
도대체 뭘 그리려고 그러는 거야? 짜잔!
짜잔. 아, 나 너무 약하게 했어.
어떤지 지금 볼 수가 없어서 모르겠는데 너보단 약할 것 같아.
I'm Iron Man.
분하니까 빨리 다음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이건 너무 쉬웠다. 이거 진짜 너무 쉽다, 이거는.
이게 뭐죠? <laughs> 여러분, 이게 뭐죠?
우리 친구들은 알 거라고.
단검, 단호박. 뭔가 단호한 표정의 검이야.
단호할 때 어떻죠, 보통? 자, 제가 힌트 줄게요.
Nope.
10, 9, 8, 7, 6, 5, 4, 3, 2, 1, 땡!
단무지.
정답은 검정색. 검정색.
예쁘게 해주세요.
네.
선생님 예쁘게 해주세요. 뭐 하시는 거죠? 아, 뭐 하시는 거죠?
제가 다시 태어나게 해드릴게요.
선생님 예쁘게 해달라고 했잖아요. 선생님!
굉장히 예쁩니다.
이게 뭐예요? 어디 두고 봐.
<laughs> 무서워. 아, 이건 너무 잘 그렸다. 거의 화백이다, 화백. 화가.
지옥 불이 끓고 있고요. 고양이가 있어요.
네.
고양이탕.
<laughs> 네?
<laughs> 나비탕.
네?
얼굴이 이렇게 됐는데 지금 고양이가 됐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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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알 것 같아요.
뭔데? 뭔데요, 뭔데요?
여러분, 뜨거운 헬로키티.
네.
예쁘게 해드릴게요. 네.
<laughs> 짜잔!
와, 여러분! 너무 예쁘죠? 요새 유행하는 도톰한 입술이에요.
예뻐요? 우!
<laughs> 다음 문제 가시죠.
다음 문제 두고 보자구.
되게 상처만 남았어. <laughs> 되게 맞추고 싶다.
<laughs> 난 안 맞췄으면 좋겠다.
진심으로 맞추고 싶다. 맞추고 말겠어. 보면 메리라고 써있어.
맞아요?
여기 그림 속에 힌트가 있다고. 메리, 아, 메리야스.
<laughs>
<laughs>
이거 일본어예요.
아, 난닝구.
그것도 일본어예요.
<laughs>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이게 뭐야?
차. 어? <laughs> 메리 차.
<laughs> 빨리 맞춰봐. 메리차? 녹차 이런 거예요? 5, 4, 3, 2, 1, 땡!
뭐야? 뭐야, 진짜 나 맞추고 싶어. <laughs> 메리.
자, 아, 메리카. 아메리카!
아.
돌리시죠.
참네. <laughs> 선생님, 저번 시술은 마음에 안 들었어요.
네. 아, 저번 시술 마음에 안 드셨어요?
네.
또 예쁘게 돌려주세요.
더 예쁘게 해주세요.
아!
선생님이 속눈썹을 주셨어요. 아, 세상이 너무 아름다워요.
당신 얼굴 지금 너무 무서워요.
가만두지 않겠어.
다음 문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laughs> 정말 어이가 없다.
아, 이거 너무 쉽죠, 이거는?
일단 밥이 있어요, 여러분. 그 밥이 취한다라고 하고 있어. 밥이 취했어.
아, 이 정도면 다 했다.
밥이 취했어. 백미취사.
<laughs> 그럴듯해.
<laughs> 백미취사.
그럴듯해.
네 글자. 취했어. 백미가 취했어.
땡!
곤드레, 아, 아니잖아. 곤드레 밥!
와, 나 이거 다 줬다. 이건 내가 다 줬다.
아니야.
정답! 와, 진짜 내가 봐줬다고. 동생을 봐줬다고.
아,
왜 유성 <laughs> 매직을 자연스럽게 들어. 이거 안 짜진다고. 어? 왜 벌써 웃어? <laughs> 벌써 웃으면 어떡해. 하나, 둘, 셋. 구구 크리스탈 파워! <laughs> 근데 난 사실 내 얼굴을 못 보니까 난 괜찮을 것 같아. 이 정도는.
어떠냐면 끔찍해. 점점 얼굴에 웃음을 잃고 있어요.
아, 이거는 진짜 구구가 센스 있었다고? 과연?
똑같은 게 두 개가 있고, 하나는 TV 속에 있어.
응. 응.
그리고 태양 같아요. 태양!
응?
이 마이크를 들겠지?
응?
텔레비전.
땡! 태양을 실컷 얘기해놨더니 텔레비전이라니.
태양비전. <laughs> 해가 떠서. <laughs> 날 것 같다.
왜?
여러분, 이걸 이렇게 그리나요? 해리포터!
와우! 와, 이거 진짜, 이거는 구구동생 센스 있었어요. 인정. 자, 내 얼굴을 너에게 바칠게.
인정? 인정? 아, 인정! 아, 인정!
<laughs>
아, 코를 너무 덜 들어드린 것 같아요. <laughs>
그걸 더 한다고요?
네.
그럼 빨간색 뭐 하려고?
Why so serious? Why so serious? 됐다. 아주 마음에 든다.
어때요?
아, 너무 예뻐졌어요.
빨간 루즈까지 발랐는데, 아, 루즈래요.
네.
이거 너무 옛날 소리야. 빨간 <laughs> 립스틱까지 발랐는데, 어때요? 예쁜가요, 친구들? 오, 이게 뭐지? 너 진짜.
아, 맞춰보세요.
와, 이거 무슨 그림인지 알겠네.
<laughs>
그래야죠. 자, 잠깐만 보자. 이게 눈동자인가요? 눈, 코.
맞아요.
자고 있어요. 자고 있고.
오, 맞아요, 맞아요.
아, 근데 이게 너무 뭔지 모르게 그렸어요. 뭐가 자고 있는 거야?
와, 너무 잘 그렸는데?
올챙이?
아, 아니요?
올챙이 아니라고요? 이게 올챙이지. 이게 어떻게 뭐야 이게? 생명체예요?
아, 구구쌤보다 우리 친구들이 더 잘할 것 같아요.
이거 뭔데? 생명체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여러분의 마음속에 살아있습니다.
귀신? 이게 뭔데?
잘 보세요. 그림 속에 답이 있어요.
아! P! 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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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 알파벳 P! P가 자, 피자.
<laughs>
맞아?
정답!
와!
와, 이걸 맞췄네?
와!
대단한데? 이걸 맞췄어. 대박이다.
나 천재, 나 천재, 난 천재, 나 천재.
아, 난 좋아할 게 아니지.
<laughs>
<laughs> 떨려.
아, 너무 귀엽잖아.
뜨든, 뜨든.
내가 너무 귀엽게 그려줬잖아.
귀여워?
아, 정말. 정말 마지막 문제.
좋아.
정말 구구가 내는 마지막 문제를 걸고 한번 해볼게요.
진짜 마지막 문제.
오케이. 자, 맞춰보세요.
이게 뭐지? 토끼가 에헴하고 있고 선비야. 산토끼.
<laughs> 땡! 일단 토끼가 틀렸어요.
<laughs> 아, 이게 토끼가 아니에요?
네, 토끼가 아니에요.
무슨 동물이지?
<laughs> 이렇게 그림을 잘 그렸는데 왜 모르지?
강아지. 강아지.
네. 자, 맞춰봐요.
개헤엄.
왜 개염이야? 헤엄이 없는데.
<laughs> 에헴을 약간 해체하면 헤엄이 돼요. 개가 선비. 양반개.
<laughs> 양반계란 단어가 있나요?
<laughs> 부자개.
자, 시간이 갈라 그래요. 자, 빨리 맞춰봐요.
잠시만, 잠시만요. 부채를 들고 있어요.
네, 개로 시작해요.
개, 개, 개더워.
자, 자.
<laughs> 이게 뭐지?
4, 3, 2, 1, 땡! 정답은 개나리. 아흠, 개나리, 개나리. 벌칙이옵니다. 짜자잔.
새로 유행하는 눈 메이크업인가요?
맞아요. 데일리 메이크업은 어떠신지요?
리 같은 소리.
자, 마지막 문제까지 끝이 났습니다, 친구들. 이거 어떤지 서로 못 봤거든요.
네.
본인의 작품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주 심혈을 기울인 너무 예쁜 주름, 예쁜 주름이요?
네? 아, 우리 동생, 구구동생의 작품 같은 경우에는요, 보다 넓은 시야로, 세상을 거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울을 대령이요!
뜨든.
자, 오늘만큼 거울이 무서웠던 적이 없어요. 에이!
진짜 보기 싫다. 진짜 눈을 못 뜨겠어.
에이! 네? 생각보다 괜찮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보다 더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예쁘네요. <laughs> 구구쌤도 덜하진 않아요.
네. 이거보다 덜하지 않다고요?
네!
이거보다 더 나쁠 게 있나요?
구구쌤은 더 예쁘죠? 너무 예쁘죠? 에이! <laughs>
어머!
<laughs> 예쁘다.
이거 영화에서 봤어요.
무슨 영화에서 보셨죠?
코코. 따라라, 따라라. 이거 기타 같이 생겼어.
따라라.
맞지?
Remember me.
리리리, remember me.